안녕하세요. 8월 18일 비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서 아침 넘어가는 시간 사이에 급락이 나왔죠. 하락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반등조차 없는 무반동 하락이 이렇게 크게 나올 것이라고는 예상한 사람이 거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내린 속도를 보면은 이 5분봉인데 이 5분봉 하나에 10%가 조금 넘는 <clears throat> 아주 긴 장대 음봉으로 내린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좀 전체적인 복기를 가져보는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저번 영상들을 아주 짧게 말씀드리면 여기 라인을 하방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 구간에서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린박스를 하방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열려있다. 현재 상승 추세의 마지노선은 일봉 하나밖에 없으며 그 이하 프레임들은 모두 하락이 열려있는 상태다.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clears throat> 27K까지는 갈 것으로 보고 있고, 이후에 반등이 이루어지고 나서 재차 하락하는 아주 큰 되돌림 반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주관적인 제 메인 관점은 상승을 바라보고 있으므로 24.8K부터 시작된 이 상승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끝나지 않았음을 확인하려면 여기서 122평의 지지가 중요하고 안착하는 것을 확인한 뒤에 올라가는 것을 보자. 혹은 내렸을 때 27K에서 다시 한번 30K를 도전했을 때 여기서의 분석을 통해서 관점이 유지되는지 보자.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서는 모든 시간봉들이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태로 아래가 열려 있으니 좀 보수적으로 주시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신 분들은 이 하락을 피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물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보시면 24.8K를 깬 거래소도 있고 깨지 않은 거래소도 있습니다. 거래소마다 각각 다르긴 한데 저는 결국 저점을 이탈했다고 판단 중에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메인 관점인 상승 랠리는 여기를 통해서 종료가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트를 복귀해보면 15.6K부터 시작된 이 상승 한파동이 여기서 마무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큰 되돌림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은 아니고 조정이라고 관점을 유지 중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봉의 장기 이평이 꺾여서 위로 올라가기 시작한 상태고, 주봉의 단기 이평도 꺾여서 위로 올라가는 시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큰 하락이 나와줘서 조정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다고 판단 중에 있고, 결과적으로는 이 장기 이평선의 아래로 강하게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지표들도 과매도를 찍었기 때문에 이후 다시 과매수를 향해서 올라가야 하는 점도 있고, 여기 구간에서 다져진 다음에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포인트는 장기 이평 위로 안착을 하는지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큰 상승에 대해서 조정 거친 다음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상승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천천히 우상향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기존에 생각했던 관점은 40K까지 올라간 다음에 아주 큰 하락으로 20K를 보는 게 제 메인 관점이었는데, 올라가기 전에 먼저 조정이 나온 것으로 보아 20K 아래로는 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깊어봐야 23K대이지 않을까, 웬만해서는 24K 구간에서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장기 이평이 시간이 지날수록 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깊게 내리지 않을 거라 판단을 했었고, 조정의 큰 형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되고 안착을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큰 상승 파동 속에 있는 작은 조정들도 있었기 때문에 체감은 더 길 수 있겠지만은 아주 큰 파동 내에서는 조정이 매우 짧게 끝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분석을 여기까지 하고 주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봉은 항상 제가 4월부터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단기 이평 아래로는 안 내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상황 계속 유지 중이고요. 그리고 아래로 향하고 있던 게 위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은 즉 이동평균선의 횡보가 이런 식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고, 또한 캔들이 이평선을 건들지 않고 사이에서 놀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런 형태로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된 다음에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62평을 타고 우상향을 하는 그림을 생각 중이고요. 그래서 너무 비트코인이 더 하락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실상 본격적인 불장이 오려면은 50K 위는 올라가야지 올 거라 생각하기에 아직은 시작 단계라 너무 이 시작 단계의 무빙에 대해서 1위 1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큰 상승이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고 조정이 나오고 있다. 그렇지만 이 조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짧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으며 조정보다는 이 구간에서의 횡보가 더 길 것으로 보고 있고, 장기 이평선이 위를 향하고 있으므로 가격적으로 크게 내리지 못하고 안착을 해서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랠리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포인트는 횡보와 안착하는 이 구간이 주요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상으로 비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